저는 이로리야키가 너무 궁금해서 방문을 했는데요. 옥돔 주문했는데 저게 옥돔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네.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 전문적으로 정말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요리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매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참깨 생선에 버무린.
참깨 소스에 버무린 생선회.
오, 그렇구나. 김하고 와사비하고 같이 나오네요. 자, 그늘 쓴 그 생선 남은 부분을 다 다져가지고 참깨 소스랑 버무리고 김하고 이렇게 내는데요. 그 생선을 참깨 소스에 버무리는 경우는 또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맛있겠죠? 그러니까 오토시로 나온 건데도 먹어보니까 아주 맛있네요. 생선살도 씹히고 참깨 소스가 또 진해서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 김에다가 싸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안에 그 베이컨 칩이랑 저희 그 쪽파랑 올라갔고요.
네.
저희가 한번 섞은 다음에 직접 만든 참깨 드레싱에다가 반숙 계란을 올린 거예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참깨 드레싱을 굉장히 잘 사용을 하네요. 모양이 다른 곳에서 보던 것과 다른데요. 먹어볼게요. 아, 감자 샐러드, 감자 사라다라고 하죠. 이모 사라다라고 하는데, 가정의 그런 맛이 추억이 돋는 그런 맛이잖아요. 근데 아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한 번 더 생각을 했네요. 이런 비주얼은 처음 봤고요. 계란을 또 술랑 같이 이렇게 반숙으로 해서 넣은 게 참 놀라워요. 중간에 베이컨 칩이 씹히고요. 감자는 아주 부드러워요. 고소하네요. 기존 요리에다가 사장님만의 아이디어를 더한 것이 참 보기가 좋은데요. 이 감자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첫 맛은 굉장히 부드럽다라고 느꼈는데 먹어보니까 청기한 조각들도 같이 섞여 있어서 식감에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계란을 이렇게 반숙으로 같이 내서 섞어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다는 점이 참 독특하다라고 생각돼요. 고소하고요.
저희가 접시에 좀 이게 오뎅나베 나와요.
음, 자, 오뎅나베 나왔는데요. 일본식으로 만들었어요. 재해석한 아이디어가 상당히 좀 놀라운데요. 이, 이런 오뎅나베는 오뎅 오모리아와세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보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국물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오뎅도 맛있겠어요. 이로리야키 중에서 저는 옥돔구이 주문했는데요.
저희가 오늘 당일 매입한 옥돔 생선 구이로 해가지고요. 저희가 원시하루구이인 비장탄을 사용해서 그 늦은 은근히 구웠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참나물 저희 직접 소스 만들어서 절인 거랑 레몬 그리고 무 간 거랑 같이 해서 곁들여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친구가 얼마 전에 그 건옥돔을 구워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 라고 자랑을 해서 저도 옥돔이 땡겨서 주문했는데요. 이렇게 이로리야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아주 부드럽고 은근하게 구워내서 살이 야들야들해 보이네요. 보기만 해도 밥이 먹고 싶어요. 일본의 오뎅은 국물을 중시하기보다는 재료를 중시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재료를 집어넣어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시즈오카 오뎅이 가장 유명한데요. 그 국물이 새까만 그런 오뎅도 있더라고요. 오뎅에 들어가는 거는 일본 오뎅 같고요. 어유 함량이 높아서 상당히 맛있겠죠? 유부주머니 있고요. 치쿠와에다가 소세지에다가 계란까지 들어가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원시구이라는 뜻의 이로리야끼로 구운 생선은 그 참수 비장탄으로 굽기 때문에 원적외선이 또 나오죠. 그래서 아주 살이 부드럽고 촉촉해요. 금태, 오징어, 옥돔, 대하 이렇게 있는데 매일 바뀐다라고 하니까 종류별로 다 먹어보고 싶은데요. 참 맛있네요. 옥돔구이를 완전 코를 박고 먹었는데요. 한 마리 뼈까지 쪽쪽 빨아 먹으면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자취하시는 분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런 생선을, 맛있는 생선을 먹고 싶어하는 욕구가 상당히 큰데 아지에서 생선 한 마리 주문하고 술도 한잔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뎅 먹고 있는데요. 오뎅에 들어간 계란은 반숙이네요. 오뎅에 들어간 이 오뎅들도 상당히 탱탱하고 맛있어요. 일본의 오뎅은 국물을 즐기는 타입이 아닌데요. 그래도 간간히 국물을 달라라고 하는 손님들은 거의 다 한국인이라는 그런 이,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 그 아지 같은 경우에는 국물에 보면은 국물도 맛을 봤는데요. 진한 맛이 나고요. 기름이 떠 있어서 보니까 흑마늘 기름을 끼얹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포테토 사라다라든가 처음에 나왔던 오토시로 나왔던 그 생선회를 무쳤던 그것들도 그 콤부로 육수를 뽑아서 마요네즈랑 이렇게 간을 했고 참깨를 섞어서 만든 수제 소스라고 하네요.
맛있. 신당역에서 가까운 아지인데요. 아지의 메뉴판이에요. 이로리야키 여러가지 매일 달라지는 생선과 사시미, 고리아와세 있고요. 요리 종류 있고, 영업시간이 오후 다섯 시에서 새벽 한 시까지예요. 그 뒤편에 보면은 사케하고 소주 그리고 하이볼하고 음료가 준비되어 있어요.